자, 오늘 해볼 컨텐츠는 펫시뮬 X. 오늘의 댓글. 자, 오늘도 펫시뮬레이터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펫시뮬이 업데이트된 지 2주째가 거의 다 돼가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찍을 것도 없는데 도대체 왜 또 녹화를 하고 있느냐? 그것은 바로 한 달 동안 오래오래 묵혀놓은 컨텐츠가 하나 있기 때문이죠. 그렇습니다, 여러분. 제 인벤토리 창이 좀 허전하지 않습니까? 원래 내가 가지고 있던 한 마리 타이타닉 블루벌룬 캣, 제가 그 녀석을 찬이한테 빌려주면서 대신 팔아달라, 높은 가격에 팔아달라 라고 약간 그 위탁을 맡겨놨잖아요. 그 펫을 맡겨놓은 지 이제 한 달이 됐어. 그래서 오늘은 그 펫을 얼마에 팔았는지 알아보고 그 돈을 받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내가 맡겼을 때보다 지금 계속해서 타이타닉 가격이 올라갔기 때문에 최근에 팔았어야 돼. 예전에 팔았으면은 가격이 완전 똥값이야. 최근에 팔았어야지 한 6조 이렇게 받을 수 있는데 얼마나 높은 가격에 팔았길래 이렇게 한 달 동안 판매를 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. 제발 제발 한 6조 이상에 팔았으면은 그 남는 거 좀 팁으로 좀 주고 그럽시다. 얘가 고생했으니까 한 달 동안 파느냐고. <laughs> 자, 그럼 한번 불러보도록 합시다. Let's go. 들어왔어?
네.
자, 오늘은 한 달 전에 찬이한테 맡겼던 그 타이타닉 블루벌룬 캣 과연 얼마에 팔았는지 그거 알아보고 이제 돈을 환급받는 시간입니다.
뭘 환급받아요?
예?
뭘 환급받아요?
아니 그 타이타닉 블루벌룬 캣이요. 그거 팔아주신다며요.
그게 뭐예요?
예?
예?
아니 이 아저씨 아니 벌써 치매 오셨어요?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?
그게 뭔데요? 그게 대체 뭔데요?
아니 그게 대체 뭔데요?
이거요?
얼마에 팔았는데 뭘 이거요?
뒤에 안 보여? 내 뒤에? 아, 형 이거 내가 안 팔고 그냥 가만히 갖고 있었어.
한 달이! 한 달을 그냥 갖고 있었냐!
형 잠깐만. 근데 이거 형 나한테 고마워해야 되는데 지금 화를 내는 거야?
뭐요?
아, 또 내가 그 존버의 신이잖아.
예.
형이 이거 나한테 줬을 때 한 4.5T 정도 되는 가격이었거든?
아, 그렇긴 하네. 오히려 좋아.
지금 나한테 지금 화낸 거야. 나 이거 그냥 4.5T에 팔아버린다.
아니 오히려 좋아. 근데 존버할 거면 나한테 주면 되는데 왜 굳이 네 인벤토리에서 존버를 하죠?
아, 이거 팔라고 했는데 구매자가 딱히 없더라고.
그런가? 이거 사는 사람 많았을 텐데.
아니야, 없었어. 물론 내가 한 두 번밖에 안 올리긴 했는데.
야마! <laughs> 한 달 동안 두 번! <laughs> 아니. 자, 일단 돌려주세요. 이거 뭐 비트코인 같은 거, 예?
자, 보관비 받습니다.
뭐 아니 보관비.
아, 이거 저 락 풀어야 되거든. 자,
아, 오케이 보관비.
보관비, 오케이, 보관비.
오케이. 200억 보관비 드릴게요.
와, 뭐야? 좀 싼 거 같은데? 이거 차액을 나한테 줘야 되는 거 아닌가?
에? 그거는 네가 팔았을 때 수수료로 드리는 거죠.
아, 근데 이게 뭔가 형 거라고 생각하니까 팔기가 무섭더라고. <laughs>
아니, 팔지도 않고 차익을 달래.
와, 200억 생겼다. 갖고만 있었는데 200억 생겼다.
이상하다. 보통 빌려주면 내가 이자를 받는데 이상하네. <laughs> 왜 이자를 주고 빌려주고.
<laughs>
아이, 그래도 타이타닉 두 마리 생겼다. 이거 존버했으니까.
와, 형, 이번 거 뽑았어?
이번 거요? 아니요.
아니, 그 형 썸네일 보니까 한 몇백 개 뽑은 거 같던데?
몇백 개요?
예.
여태까지 다 합치면 1000개 넘었어요. 아, 너 근데 영상 안 올린 지 꽤 됐지? 너 그럼 이번에 뭐 업데이트 했는지도 모르겠네?
사실 녹화 한 번 했는데 <laughs> 아니, 뽑기 했는데 영상을 못 올렸어.
아, 그 뒤에 뭐야 저거? 아니 그러네. 저거 뭐야?
너무 시간이 많이 지나가지고.
아니, 영상도 안 올렸는데 저게 왜 있어 저거?
간만에 하나 나왔는데, 아, 이거 내가 텐션이 너무 안 좋았을 때 찍어가지고 별로 재미가 없더라고.
아니, 분명 영상은 3주 전인데 2주 전에 업데이트된 게 있다?
좀 이상하죠, 여러분? <laughs>
좀 이상하네요. 그래도 나오긴 했나 보네?
아, 근데 이게 나오긴 했는데, 아, 이번에 나올 필이었는데 잘 안 나왔어.
그거 알아? 이번 주부터 행운 2배 이벤트 중인 거?
어?
그래서 그 저번 주에 뽑은 사람들은 다 호구 호갱들이야.
어? 우리 호구 호갱이야?
너랑 나랑 태규랑 뽀랑 다 호구 호갱들이야.
아, 이게 좀 기다렸어야 돼, 맨날.
그때 돈 다 썼거든?
이거 나오자마자 뽑겠다고 우리 맨날 그래가지고 돈 날리고.
그래서 왼쪽에 아래에 보면 럭키 이벤트 저거 돼 있거든? 그래서 지금 이거 한 2, 3일 남아서 딱 10개만 한번 해보려고.
오케이, 가자.
<laughs> 딱 10개만!
가자.
진짜 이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이제 앞으로 절대 안 해 이거 캐시.
근데 형 진짜 호구다. 아, 예.
예? 아니
아야, 나오겠지, 나오겠지. <laughs>
사고 있는데.
아, 사고 있어? 아, 형 기다려봐. 내가 이거 행운 저거 돌려주고 올게.
오케이 오케이. 서버 부스터 키고 이번에 뽑는 대신에 그 만약에 나는 어차피 타이타닉 one tool이잖아? 휴즈펫 나오면 드릴게요.
오케이! 타이타닉 나오면 형 그거 줘야지.
뭐요?
블루 벌룬.
예? 당신의 양심 안녕하십니까?
<laughs> 자, let's go! 가자.
열심히 클릭해주세요. 이거 행운 오르게.
냉.
제발 이게 마지막 뽑기다. 여기서 휴즈펫 나오면 진짜 영원히 영원히 안 뽑는다.
Shiny nice! Good!
오케이. 재료 비싼 재료 포인트 많이 줘.
오케이, good. 야, 광끌! 왜 맞아, 행운? <laughs>
제발!
야! 저 뭐야, 빛나게, 아, 아닌가? 형! 휴즈펫 나오면 형 가져, 그냥. <laughs>
아직 한 발 남았다.
자. 무한광끌! 아휴. 괜찮아, 형. 내일은 나오겠지. 다음 주에 나오겠지. 형, 차라리 다음에 휴지폰 뽑지 말고. 어? 에? 아, 이거 뭐야, 잠깐만. 아니, 갑자기. 씨.
쓰레기!
아, 형 참았어야지. 아, 근데 휴즈펫도 안 나오는 거 뭐냐? 두 배 이벤트인데?
아니 나 뭐 언락 걸렸어? 아니 나 뭐 계정에 뭐 락 걸렸어?
좀 이상하긴 하네.
아 나 게다가 너 오기 전에 바나나 130개 먹어놔가지고 6배 럭키 더 올라와 있는데. 아니 나 뭐 블랙리스트야 지금 빅게임즈에?
아니, 근데 휴즈펫 하나도 안 나온 건 소름이긴 하네.
<laughs> 아니 너무하네. 2배 이벤트잖아. 2배 이벤트다.
여러분, 이렇게 빅민은 또 후구가 되었답니다.
아니
<laughs>
뭐지? 아니, 이 게임 할수록 손해만 늘어나는 느낌인데?
아, 형 괜찮아. 다음 주에 무조건 뽑는다. 내가 도와줄게.
뭘 도와줘요?
기도해줄게.
아니 타이타닉 없는 애가 기도해봤자 타이타닉 못 뽑은, 지금 우리 둘이서 타이타닉 못 뽑은 유일한 두 명이라고!
아, 그러네?
아이씨.
아, 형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해. 오늘 수학이 있었잖아. 아, 잠깐만, 수학이 없었나?
둘이 없었어요. <laughs> 그냥 로벅스 마이너스만 있었는데요?
아니, 우리는 그냥 형 뽑을 생각하지 말고 장사해서 돈 벌어야 되나 봐.
그게 맞아. 장사나 하자.
그래.
그리고 아니 멍청하게 또 내 서버에서 뽑았네. 아니 내 서버 이거 완전 마가 낀 것 같아가지고 다음에 다른 서버 가야지 했는데 또 까먹었네 이거.
아, 맞네. 태뿌가 다 여기서 뽑았구나. 생각해보니까.
여기서 스택 다 빨아갔어. 운이 끝났어 이 서버는 이제.
와, 서버 하나 새로 파야겠네 이거.
자, 저는 앞으로 두 번 다시는 진짜 현질하지 않겠습니다. 2대4 20번 한 것 같은데 이번엔 진짜야. 나 진짜로 약간 현타 왔어. 로벅스 쭉쭉 빨리면서.
아, 근데 시청자분들이 그거 뽑는 거 되게 좋아하시잖아.
예? 예? 그렇긴 하지.
아, 그러면 이렇게 하자. 태뿌가 맨날 둘이서 뽑으니까 잘 나오는 것 같거든? 진짜 날 잡고 나머지 그 태뿌도 불러가지고 4명이서 나눠준 다음에 뽑게 하는 거야.
아니지. 걔네들 뽑을 때 가서 꼽사리 끼워서 우리도 까자.
어? 괜찮아. 그거 괜찮아. 그거 괜찮아.
<laughs> 난입해서.
그거.
지금이다.
좋아.
행운이 지금이다.
그래. 그 우리가 빨아먹자. 스택 빨아먹자.
근데 그러면 또 현질해야 되는데. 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. 나는 그냥 이참에 다음 패치 때 쓰레기 패치 해가지고 이 게임 망했으면 좋겠다.
어허, 형 그러면 할 거 더 없어요.
<laughs> 아니 이 게임보다 좀 더 혜자로운 게임이 퀄리티 더 좋은 게임이 나오는 거야.
그거 나쁘지 않은데?
뭔가 이거 이 게임 도박 게임이요. 뭔가 내가 지금 게임하는 것 같지가 않아. 도박하는 것 같아 계속.
네, 그 지갑에서 통장에서 돈이 막 나간다고 이 게임 하면.
다음 패치 얼마 안 남았으니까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.
오케이.
그럼 이만.